오늘도 좋은 날 성경 공부를 하게 됩니다. 벌써 신약을 시작한 지 20회째가 되어집니다. 오늘도 성경을 또 알아가고 또 말씀을 배워가는 좋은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함께 계속 이어서 가겠습니다. 고린도 우서를 기록함. 에베소 사역 말기에 56년 가을쯤 고린도 우서를 기록하게 되어집니다. 기록 시기는 56년 오순절 이후에 에베소에서 기록했다라고 이렇게 보고요. 바울은 에베소에서 고린도전서를 써서 디도편의 고린도 교회에 보냈고요. 디도의 귀환이 늦어졌고 그동안 바울은 에베소 사역을 마치고 드로아를 거쳐 마게도냐 지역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빌립보에서 디도를 만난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소식을 들은 후에 다시 고린도 후서를 쓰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봅니다. 자, 고린도 교회, 고린도에 있는 고린도 교회입니다. 기록 배경. 바울이 고린도에 보낸 첫 번째 서신은 엄격한 어조로 인해 마음이 상한 성도들이 있었어요. 좀 강하게 표현을 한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마음도 상하고 상처되는 경우들도 있죠. 바울의 사도권을 흠집내려는 거짓 교사들도 있었고, 이것에 대해서 바울은 자신의 사도로서의 소명, 또 사도권에 대한 기원, 또 정당성에 대한 변증을 하게 되죠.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 향해 사랑의 권면과 동시에 엄한 책명, 이 두 가지의 모습을 다 하게 됩니다. 자, 고린도에서 발견된 히브리인들의 회당이라고 한 글씨가 새겨진 돌인데요. 그 당시에 이제 고린도에 히브리인들이 모여서 회당을 만들었던 유대인 공동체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고린도 후서의 전체적인 내용은 고린도와 아가야 지역의 교회에게 감사 인사를 하고, 또 바울이 고린도 교회 방문을 연기한 내용을 소개하고 있고, 용서, 일꾼, 직분, 보배, 또 이런 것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속사람 화목, 또 하나님의 성전 고린도 교회의 회개와 바울의 기쁨, 풍성한 헌금과 디도와 그의 동역자들, 또 바울의 사도직과 거짓 교사들, 바울이 본 환상과 계시, 교회에 대한 염려와 아침 인사로 전체 고린도 후서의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게도냐와 헬라 지역에서 에베소를 떠난 후에 마게도냐 지경을 다니며 제자들에게 말씀을 전하게 되고, 헬라 지역에는 고린도와 아덴과 겐그레아가 있게 되고요. 헬라 지경에 3개월 동안 머문 후에 배를 타고 수리아로 직행을 하려고. 이 수리아라고 하는 것은 안디옥 수리아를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고린도에서 암살 계획이 있음을 알고 배편을 포기하고 육로로 가게 됩니다. 자, 수리아로 배를 타고 가려고 했는데 이곳에서 배를 타고 이렇게 수리아로 가려고 했는데 여기서 이제 기다리는 암살 계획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반대로 육로를 통해서 이렇게 가게 되는 거죠. 자, 마게도냐 지역의 빌립보. 우리가 이 마게도냐 지역이라고 그랬죠. 이 마게도냐 지역의 빌립보. 이 드로아를 거쳐서 이렇게 가게 되는데, 어쨌든 마게도냐에 있는 빌립보가 이 지역에 이곳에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로마서를 기록함 헬라 지역에 있는 고린도에서 57년, 고린도에서 57년에 로마서를 사용했다는 거죠. 고린도에서 3개월 동안 기록했다. 기록 목적은 바울은 고린도에서 앞으로 있게 될 로마 방문에 대한 내용을 염두에 두고 기록하게 됐고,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와 기타 여러 교리에 대해서 로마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하는 것이 이 로마서의 주제이죠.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을 거치고 에베소를 거쳐서 드로아 또 일루리곤이라고 하는 곳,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죠. 3차 전도 여행의 귀로를 변경하게 됩니다. 아까 얘기했던 대로 수리아로 가려고 했죠. 고린도에서 수리아로 가려고 했는데 유대인들이 모의를 한 거죠. 암살 계획. 그래서 변경을 하게 됩니다. 마게도냐를 경유해서 육로로 빌립보까지 가게 되고, 이때 아덴, 베레아, 데살로니가 거쳤을 것이다. 이렇게. 그 길이니 그러니까 그렇게 거치게 되죠. 2차 때는 베레아에서 배를 타고 아덴으로 피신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항구를 지켰을 것이죠. 그래서 육로를 선택하게 됩니다. 근데 그 육로는 만만치 않은 곳이기 때문에 대부분 배를 통해서 이동을 하는데, 뭐 위험을 감수하고 육로를 택하게 된 거죠. 뭐 이때 동행했던 많은 사람들이 함께 바울과 동행을 하게 됩니다. 자, 요 아덴, 베레아, 배를 타고 움직였는데 이제 다시 육로를 통해서 가게 되는 거죠. 이렇게 육로를 통해서 가게 됩니다. 빌립보에서 배로 5일 만에 드로아에 도착하게 됩니다. 무교절 이후에 출발하게 되고, 빌립보에서 배로 갔다는 것은 성경에 대해서 빌립보가 아니라 외곽에 있는 항구, 빌립보 지역의 작은 항구인 네아폴리 항구를 가리킨다. 그러니까 빌립보에서 좀 더 지도도 보겠지만 빌립보에서 바로 옆에가 네아폴리죠. 그 네아폴리 항구를 가리킨다는 거죠. 빌립보는 내륙에 있는 성으로 항구가 없기 때문이다. 그리고 2차 전도 여행 때는 바울은 네아폴리의 항구에 도착했다. 다만 빌립보는 바다로부터 10마일 정도 육지에 있으며 간기테스 강이 있다. 근데 간기테스 강은 지금으로 따지면 그렇게 물이 많지 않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작은 배로 네아폴리를 떠날 수밖에 없었다. 바울이 말한 바다의 위험은 어디에서 일어났는가? 고린도후서 11장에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 강도의 위험, 동족의 위험, 이방인의 위험, 시내의 위험, 광야의 위험, 바다의 위험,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사도행전 20장에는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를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물리라.
이 사모드라게 섬에서 네아폴리까지는 3, 4시간 정도밖에. 오늘날 그런데 바울이 2차 전도여행 때는 드로아에서 사모드라게를 거쳐 네아폴리까지 2일을 걸렸다. 그런데 3차 전도여행 때는 며칠이냐? 5일이 걸렸다. 왜냐하면 풍랑 때문에 일어났던 일이었다. <clears throat> 자, 지금 얘기하는 네아폴리가 여기고요. 드로아가 여기고요. 사모드라게가 여기죠. 이렇게 해서 드로아까지 오는 시간에 풍랑 때문에 여러 가지가 힘든 과정이 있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위험도 있었다는 거예요. 자, 드로아에서 집회 마지막 날 안식 후 첫날에 밤늦도록 강론을 할 때 졸다가 3층에서 떨어져 죽은 유두고를 살리게 되죠. 유두고를 잘 기억에 드는 것이 바로 어디냐면 드로아입니다. 이 드로아의 교회터. 드로아. 유두고를 살린 것이 드로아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드로아와 앗소 사이의 길, 가는 길을 사진 찍은 것이죠. 이제 조금 이따 또 이제 앗소가 어딘가를 또 지도를 통해서 보겠습니다. 바울은 육로를 통해 32km를 걸어서 앗소로 가게 되고, 동료들은 배를 이용해서 앗소에서 먼저 기다리게 됩니다. 그 왜 육로로 여기서는 가게 됐는가? 회당에 들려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자, 드로아에서 앗소. 뭐 배를 타고 갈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육로를 통해서 간 이유는 뭐냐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였다. 앗소 항구, 지금의 앗소 항구를 이야기합니다. 자, 배편으로 미둘레네 섬, 기오섬, 사모섬을 거쳐 밀레도에 도착을 하게 되죠. 기오섬, 지금의 항구, 사모섬, 또 밀레도. 자, 밀레도에서 바울이 오순절이 되기 전에 예루살렘으로 가기 위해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을 초청하여 만난 후 이별하게 돼. 밀레도에서 예루살렘까지 가는 것을 소개하는데 밀레도를 떠나 곳으로 가서, 자, 미둘레섬, 기오섬, 사모섬 이렇게 해서 어디로요? 밀레도를 가게 되고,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을 초청을, 이 에베소가 옆에 있죠. 이 에베소에서 에베소의 장로들을 밀레도 초청을 하게 되고, 이렇게 움직여지는 과정의 모습입니다.
고스섬, 이제 또 고스섬도 보고요. 로도섬, 고스에서 로도로 옮겨가게 되는 것이고요. 로도에서 바다로, 바다로가 아니고 바다는 지명을 이야기해요. 바다라에서 배 타고 구브로를 바라보면 항해를 해서 두로에, 이제 두로에 도착을 하게 돼, 이제 지중해에 있는 이스라엘 지역으로 도착하게 됩니다. 순평경이 48시간 항해가 가능했는데 두로에서 배가 정박하는 7일 동안 이곳에 있는 제자들을 방문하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 것을 강청하는 제자들의 요청을 뿌리치고 올라가게 되어지죠. 이 사명이라는 게 참 위험이 있다는 걸 알고도 가는 이 바울의 모습을 또 보면서 도전을 받습니다. 자, 밀레도에서 고스, 로도, 바다라, 그리고 여기서 어디로? 두로까지 가게 되어집니다. 제자들을 방문하게 되고요. 바다라 항구로 가는 길. 두로를 떠나 배편으로 44km를 항해해서 어디요? 악고에 도착하고 하루를 지내고 다시 55km를 항해한 후에 가이사랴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이곳 빌립의 집에서 여러 날을 지내게 되어지죠. 가이사랴, 우리가 자주 보였던 곳이죠. 큰 항구, 신항구처럼 되어 있는 곳이에요. 여러 날 후 죽을 각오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다. 이렇게 이 바울의 3차 전도 여행은 12,875km. 그런데 로마 교회들은 최선의 상태였다. 그래서 이 최선의 상태, 안전한 상태를 통해서 복음의 길로 이용했다. 하나님이 다 준비하신 계획과 섭리가 다 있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3차 전도 여행, 갈라디아, 브루기아 지역을 거쳐서 에베소를 가게 되고, 에베소에서 두란노 강의, 또 마술사의 회개, 또 마게도냐 헬라 지역을 가게 되고, 기루에는 육로길로 가게 되고요. 빌립보의 편, 드로아에서 유두고를 살리고 아스에서 동로를 만나고 미둘레네 사모 이 모습을 거쳐서 밀레도를 가게 되고 밀레도에서 에베소의 장로들을 만나게 되고 마지막 기로로 해서 두로로 오게 되는 그 내용이 오늘까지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는 걸로 하고요. 다음 주에 한번 3차 전도 여행에 대한 부분을 전체적으로 한번 볼 수 있도록 해서 하고 또 그 다음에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 하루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